백이십 킬로그램 이하급 헤비급 경기입니다. 이호준 선수 팀파시 소속이고요.
심판장님 뒤에 끈 좀 넣어주세요. 끈, 끈 좀 넣어주세요.
김창두 선수 팀원 소속의 선수입니다. 헤비급 유망주죠. 김창두 선수 잘해요. 어떤 그림 나올지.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여덟 번째 경기고요.
앞손 짧게 짧게 줘.
코메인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손 길게 길게.
동유럽에서 서유럽에서 수많은 수련을 겪고 러시아에서 수련하시고 복귀했습니다.
자, 준비한 거 가보자. 턱 당기고.
무통 이호준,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야 돼.
팀원의 헤비급의 유망주죠.
뒷발 준비.
김창두 선수도 서로 견제, 그쵸. 킥 맞았습니다.
조금 조금 들어가. 앞손, 앞손 올리고 앞손.
잘 쳤습니다.
그렇지. 앞손 위아래 모션 줘야 돼.
어떤 흐름일 것인가? 아직은 좀 서로 네, 재고 있죠.
자, 잽로.
어, 킥 좋았고요.
오이.
서로 이제 하나씩 주고받았습니다.
그렇지.
어, 가볍게 빠지고요.
위아래 위아래로 조금씩 들어가야 돼. 야금야금 먹어야 돼. 오이.
네, 킥 잘 들어갔고요.
앞손, 앞손 살려, 앞손.
네, 공백이 일 년 정도 있었는데 본인이 걱정하지 않는다.
상대 압박하면 준비 한번 해야 돼. 상대 들어오면 돼.
이 연패였지만 걱정하지 않는다. 본인이 멋진 경기 보여주겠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뜨거운 경기 보여주겠다고 했거든요.
오이.
곧 달궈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당기고. 괜찮아, 괜찮아.
네, 김창두 선수 킥 좋았고요.
압박해, 압박해. 앞손, 앞손 살려.
네, 좀 있으면 서로 거리 잡히고 훅이 터지겠죠.
들어가면서
김창두 선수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오른손 가드를 잘 잡고 있습니다. 어, 킥.
오이. 그렇지. 앞손 더블.
네, 왼손 훅 살짝 시도해봤고요. 어, 쓱 피했고요.
위아래, 위아래.
회피력이 많이 좋아졌네요.
앞손 살리고. 오이.
어, 김창두 선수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위아래, 위아래.
네, 라이트 살짝 가볍게.
그렇지.
네, 쓱 걸쳤고요.
턱 당겨, 턱 당겨.
잘 맞췄습니다. 김창두 선수.
앞손 살려, 앞손, 앞손.
레어 킥.
오이. 한 번 더.
네, 왼손 훅 살짝 시도해봤고요. 킥 맞았습니다. 네, 한 번 더, 세 번째. 무통. 어, 오른손 훅. 아, 왼손 훅이죠.
그렇지.
어, 태클 방어했고요.
앞손 살려, 앞손 살려. 턱 당기고.
이호준 선수가 또 체형이 또 몽골리안이지 않습니까?
자, 위아래, 위아래.
또 씨름도 잘할 것 같아요, 체형이.
원배, 원배.
또 왼발 킥.
오이. 치고 빠지지 마. 로우 킥 오면 two.
네, 좀 있으면은 서로 간을 거의 다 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갈 겁니다.
이제 올 거야. 또 킥 오면은 two야.
네, 킥.
앞손 올려.
서로 펀치는 많이 안 쓰네요.
단타로 쓰지 마. 단타로 쓰지 마. 머리 흔들고 네가 길잖아.
어, 왼손 훅 좋았고요.
그동안 연습했던 거 뭐야?
오, 잽.
나이스 잽. 위아래.
Low low 한쪽 로우 한쪽.
김창두 냉철합니다. 깊게 안 들어가요.
어이,
어, 킥 좋았고요.
맞아 치마 로우 자꾸. 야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턱 당겨 왼손 올려.
창구야 들어가 그냥 들어가면 되겠다.
바짝 올려. 가드 올려.
다 올리고 로우 맞아 치지
그렇지.
가드.
마. 자꾸 로우 맞아 치.
로우.
킥 제대로 들어갔고요.
일 분 전. 로우 주고 딴 거 나가.
이호준 선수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차 돼. 로우 차.
김창두 선수와 싸우고 있습니다.
로우 들어온다. 로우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두 선수 비등해요.
어이.
로우 들어온다 했잖아.
서로 정타는 없었습니다. 어, 라이트 오버핸드
안돼 안돼 안돼.
창구야.
처음으로 나왔고요.
앞손 살리고.
김창두 냉철하게 보고 있습니다.
창구야 펀치 좀 들어가. 왜 안 들어가? 턱 당기고 왜 잽만 나가? 딴 거 들어가야지.
네, 패링하면서 빠지고 있고요.
잽 나와서 딴 거 들어가야지. 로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오, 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어, 빈틈을 파고 들었습니다.
좋다. 지금처럼 들어가야 돼.
김창두.
앞손 살려 앞손 살려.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왼손 잽.
같이 맞받쳐. 턱 당기고 같이 맞받쳐봐.
앞손 더블.
가벼운 몸놀림 이호준.
로우 들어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삼십 초.
상대 앞손 살리고 뭐 해야 돼? 상대 이제 또 들어온다.
창두야 삼십 초 나왔다. 삼십 초.
그렇지. 들어갈 듯 말 듯 들어갈 듯 말 듯.
로우 자꾸 맞추지 마.
어이.
자, 일 라운드 거의 끝나갔는데요. 서로
창두야 큰 거 들어온다. 온다. 오 들어온다. 카운터 카운터 들어온다.
이호준 선수도 계속 라이트 치겠다라는 신용을 하고 있죠.
카운터. 십오 초 나왔다. 왼쪽 가드 번쩍 올려. 들어온다. 큰 거 하나 들어온다.
네, 쇼맨십 보여주고 있고요. 킥 들어갔고요.
아 자꾸 맞추지 마로.
어, 킥 은근 많이 맞네요. 김창두 선수도 누적됩니다.
창두야 오 초 남았어.
가드 바짝 올려 가드 바짝 올려.
에이! 펀치 들어가. 펀치 들어가. 펀치.
네, 킥 서로 계속 주고받고 있는데, 오, 라이트.
펀치 들어가. 펀치.
와, 순간 번쩍했네요. 어, 누가 우세했는지 모를 정도로 유효타 면에서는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심판분들께서 판정을 잘 내려주시겠죠. 일단은 기대했던 경기인 만큼 숨통이 막히네요.
초 전.
네, 오랜만에 복귀전인 이호준 선수 그리고 어, 김창준 선수도 얼마 전에 좋은 경기 했었죠. 서로 좀 더 호흡이 맞는, 상성이 맞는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화끈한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이 라운드입니다.
로우 맞추면 안 돼.
자 이제 자 앞손 살리면서 이제 들어갈 거야.
팀파시 이호준, 팀혼 김창두입니다. 이 라운드입니다.
내가 뭐라 했노?
위아래 모션 줘. 위아래 모션 줘.
먼저 들어가. 네가 먼저 들어가.
그렇지.
로우 들어온다. 그래 있으면 또
네, 아래 주다가 라이트 뻗겠죠.
먼저 가야 돼. 상체 빠지면 안 돼.
먼저 쳐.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 펀치 먼저 들어가.
김창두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 들어갈 듯 말 듯.
창두야 먼저 들어가야 돼.
아, 그렇죠.
어이 맞았어.
왼손
같이 맞받쳐 그냥.
뒤로 빠지지 마. 작게 쳐 작게.
막, 막, 맞고 치려고 하지 말고 같이 쳐.
턱 당겨 턱 당겨.
왜 잽만 나가 나가라고.
어이.
어, 킥 들어가고요.
에이!
어, 맞았습니다.
펀치 가야 돼.
김창두 잘, 잘 맞췄어요.
괜찮아. 앞손 왼손 올려.
펀치 야, 붙어야 해.
방어했고요.
원배 원배.
창두야 펀치로 붙어.
어, 김창두 좋습니다.
붙고 해.
너무 너무 중심이 뒤에 있어.
큰 거 나온다.
중심 앞에 놔. 그렇지.
자, 뱅크 한 주자. 뱅크 한번 주고 들어가.
네, 라이트, 레프트 뭐죠? 어,
로우 자꾸
오예.
킥인데요.
맞추지 말라고.
앞손 먹고.
김창두가 침착하지만 킥은 너무 많이 맞아요.
어이, 작게 작게.
어! 넘어졌고요.
야.
넘어진 거죠. 넘어진 거죠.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괜찮아.
원배 원배.
슬립이었습니다. 네, 원투.
위아래 위아래.
단타 빼고 세게 던져.
깔끔합니다. 김창두.
그렇지.
네, 왼손 훅 이호준.
펀치 먼저 들어가, 창두야. 머리 흔들고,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어, 패딩이
맞아, 치지
어이.
좋아졌네요.
말고.
유효타를 많이 안 맞네요, 이호준 선수.
주먹으로 해, 그냥 주먹으로.
오! 들어갔습니다.
주먹으로 하다가.
어, 들어갔어요.
압박해. 가드 올리고 들어가야 돼.
들어갔어요, 지금.
앞손 먼저.
창두야, 창두야, 주먹으로 먼저 하다가 아니면 레슬링 하는 소리 아니야.
그렇지. 자, 아래 위 주자. 아래 위.
창두야, 펀치 먼저 들어가, 지지 마.
가드 뒷손 붙여. 뒷손 붙여. 안돼 안돼 안돼. 너무 빠졌어.
머리 흔들고 네가 먼저 들어가, 펀치 먼저 들어가.
사이드 사이드.
자, 저기 큰 거 한번 큰 거
어, 킥.
어이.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김창두 냉철해야 돼요.
작게 치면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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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무릎 한 방 주고, 무릎 한 방 주고.
작게 치면 돼. 그렇지.
창두야, 네가 먼저 나가.
가볍게 잽.
왜 오른손이 잘 안 나가잖아, 네가. 아, 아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뭐해?
김창두 원투. 지금 무통
들어가, 계속 쳐.
가드 올려.
이호준 선수 경기 진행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에이, 야.
중입니다. 김창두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이.
계속 해, 계속, 계속, 계속,
가볍게 가운데서 원투 원투
원배 훅.
계속.
양후까지 뻗었지만 괜찮대요.
똑같이 힘들어, 빨리 계속 해.
원배 훅이야 이제.
역시 무통.
어이. 한 번 더.
왼손 훅 가드에
조심하고.
앞손 더블.
막혔고요.
이 분, 이 분 남았어.
이 분 전.
창두야,
라이트 더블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통.
아래 아래 위.
로우 들어 쳐, 그냥 쳐.
어이 어이.
어, 오른손 라이트.
같이, 같이 쳐, 쳐.
하나 하고 들어가야 돼.
김창두 여유있게 피했습니다.
하나 하고 가드 바짝 올리고 들어가.
턱 당기고 같이 쳐, 같이 쳐.
왼손 잽.
턱 당기고 같이 쳐.
가드 바짝 위아래 붙여.
왼손 잽 맞았고요.
어이.
맞았습니다.
아래 위.
김창두 냉정해야 됩니다.
잽 뽑고 바로 투.
거리 잡아야죠.
가드 올려 아래 위.
잽 뽑고 바로 투 들어가.
이호준 선수도 계속 밑밥 주면서 자기 거리를
창두야, 말 좀 듣자.
아래 위.
갖고 가려고 하거든요.
너무 커. 뒷손 턱에 붙여.
창두야,
어, 킥!
어이.
창두 마 주지 마 그거.
아, 킥에서 아까부터 들어가요.
내가 아까 로우를 뭐라 했어, 창두야.
저게 분명 영향이 있을 겁니다. 네, 왼손도 가볍게 원쳤고요.
펀치 먼저 쳐.
가드 더 올려.
쳐.
어, 잽!
나이스.
쳐, 그냥 들어가, 들어가. 계속해. 계속 붙어, 붙어. 계속 쳐, 붙어, 쳐.
김창두가 좀 더 큰 공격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원배 훅.
붙어, 그래야 돼. 싸워야 돼.
큰 공격이 안 나와요.
쳐, 보고 쳐, 보고.
가볍게 쳐. 가볍게.
같이 쳐.
오, 잽!
한 더, 쳐, 쳐. 또 쳐, 또 쳐.
위아래.
김창두가 리치를 좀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도 힘들다, 힘들다.
안돼.
오, 무통!
마.
로우 들어온다, 로우 들어온다.
무통이에요, 무통.
아까 같이 쳐, 준비해.
김창두 잘하고 있습니다.
헤이.
오, 또 맞췄죠?
괜찮아, 계속 쳐, 괜찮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맞아.
말, 말리지 말고 쳐, 계속 쳐.
맞아. 말라고.
<laughs> 세컨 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네요.
괜찮아. 펀치 잘 통하네. 펀치 잘한다, 펀치.
왼손 잽.
펀치 붙어.
가드 올려. 제발 좀.
큰 거 온다, 펀치 계속.
그렇지.
같이 큰 걸로 받아라 그냥.
원배훅이야. 원배훅. 어이 어이.
오!
가드 올려.
들어갔습니다.
가.
가드.
창두야, 먼저 좀 쉬라.
아니야.
다리.
너무 커.
에이, 온다.
너무 커. 가드
턱 당기고.
오, 저 피하는 거.
붙여.
삼십 초.
어이.
어, 스웨이 하면서 잘 피했거든요.
아래 위 아래 위.
김창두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호준 체력 안배해야 됩니다.
창두야, 또 기다린다. 쳐. 큰 거만 막으면 돼. 큰 거만 막으면 돼.
김창두가 유효타를 깔끔하게 계속 잘 맞추고 있습니다.
큰 거만 막으면 돼. 아, 들어가, 들어가. 에이, 밀어, 계속 밀어. 에이, 에이, 때려, 때려, 때려.
몰렸고요. 오, 또 서로 주고받습니다.
작게 쳐. 작게 작게 쳐.
너무 때려봐, 너무 때려봐.
원배훅.
창두야, 너무 때리자. 십 초 전.
이호준 선수 오른쪽 눈이 약간 빨가거든요.
십 초, 십 초. 창두야, 가만히 있어야 돼. 가서
오, 라이트!
어이.
무릎. 먼저 쳐.
김창두 잘합니다.
펀치 오 초.
위아래 위아래.
계속 원투 원투 꽂아주고 있어요.
어? 단발 라이트 잘 맞췄고요. 이 라운드는 유효타는 김창두가 조금 더 앞서지 않았나 싶은데 그래도 이호준 지지 않았습니다. 역시 무통. <coughs> 삼 라운드가 관건이 되겠네요. 삼 라운드에 좋은 모습 보여주는 선수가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역시 재밌다. 자, 대망의 삼 라운드입니다.
가볍게 쳐, 가볍게.
열여덟 번째 경기, 세미프로는 여덟 번째 경기가 되겠네요. 무통 이호준, 팀파시 선수와 그리고 김창두 선수입니다. 팀혼 소속입니다.
먼저 들어가야 돼.
하고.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창두야 먼저 펀치로 치고 펀치로 치고 붙어야 돼.
네, 왼손도 빗나갔고요.
그리고 네가 아까 내가 말했어.
김창두가 잘못했거든요.
오예.
오! 왼손도 맞았습니다.
같이 맞받쳐.
가드 올려.
같이 맞받쳐.
왼손 올려. 왼손 올려.
큰 걸 은근 맞거든요.
니도 큰 거 주자. 그래.
짧게 짧게 쳐, 짧게.
오, 몰렸고요. 케이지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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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보고. 니 너무 때려야 너무 때려 붙어. 니 잘하면 붙어. 니 잘하면 니 잘하면 붙자. 한방 상한 방 줘.
네, knee kick 가득 가볍게 다리, 얼굴 조금씩 꽂아주고
펀치 한 방 줘.
다시 또.
있고요.
자, 덧거리 한번 해보자. 덧거리. 창두야.
호흡해, 호흡, 호흡해.
체력 아끼지 마. 오늘 다
네, 케이지에
안
쏟아부어.
몰아서 때리고 있습니다.
돼. 프레임 잡어, 프레임 잡어.
어, 네, 빠져나갔죠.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창두야 먼저 들어가. 다시. 시간 없다.
형 걷고 투, 걷고 투.
창두야 길어봤자 삼 분이야.
오예.
어이, 김창두 잘 빠지고 있습니다.
저런 거 조심하고. 저거밖에 없어.
이번에 위아래.
창두야 펀치 좀 뒷손 좀 나가. 뒷손.
들어가지 말듯.
자 들어가. 니도 들어가.
그렇지.
네, 전진 왼손 훅을 좀 잘 써주면 좋을 것
그냥
턱 당기고 가드 올려.
같은데요. 김창두가 너무 냉정합니다.
무시하자.
어예.
어, 킥 좋았죠.
가드 바짝 붙여.
왼손 훅 맞았고요.
작게 작게.
짧게 쳐, 짧게. 그렇지.
그렇지, 몰았고요.
바다다. 어깨 낮게.
창두야 너무 때려봐. 창두야 너무 때려보자.
그렇지. 어깨 낮게.
창두야 길어봤자 이
왼쪽 어깨 올려.
네, 김창두 선수가 유도가 베이스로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라운드는 안 나오고 있네요.
싸잡아 싸잡. 자, 니 잘하는 거 해보자. 다리 덧거리 덧거리 봐.
클린치에서 우세한 모습은 일부러 힘을 안 빼려고 유도 기술이라든가 이런 클린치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네, 다리 프레임 만들어. 배 쳐줘, 배 쳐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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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호준 선수가 중심이 은근히 좋거든요.
자, 쳐, 자, 그거 쳐. 쳐.
짧게 쳐야 돼. 동작 너무 커.
들어가.
왼손 잽! 서로 잽을 주고 받았고요.
니가 들어가야 돼. 창두야 들어가야 돼.
아니.
창두야 이 분 남았어 임마.
어, 오른손.
어이.
안 맞다.
짧게 쳐, 짧게.
어, 왼손 맞았고요.
쳐, 쳐, 쳐.
맞았거든요.
쳐, 쳐.
너무 커.
맞박.
너무 커.
무릎 한 방 줘. 너무 때려봐라. 아니면 너무 때려봐.
어, 이호준 양손 훅 뽑았는데
창두야 겨드랑이 파야 돼. 겨드랑이 파야 돼.
김창두가 잘 버텼습니다.
때리다가 때려줘. 좀 때려줘.
좀 맞았거든요.
어깨 낮춰.
붙어.
짧게 쳐, 짧은 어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자, 밑으로 때려봐.
아, 짧게 어퍼 올려. 어이.
또 빠져나가면서 왼손 훅.
자, 너무 때려봐. 너무 때려. 다리 하나 걸어봐. 아니면
클린치 싸움 유도하면서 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손목 싸움 해야 돼.
네, 브레이크입니다.
자, 잽 던지다가 잽 던져.
창두야 일 분 사십 초 더 남았어.
앞손 더블. 일 분 일 분 삼십 초 전. 앞손 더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커터 투.
오, 라이트.
더 들어가야 돼. 짧게 쳐야지 스트레이트로.
창두야 펀치 잡지야. 펀치로 싸워. 붙으면 잡으면 되잖아. 니가 먼저 들어가. 왜 안 들어가냐.
너무 커. 니 손 너무 커. 짧게 쳐 스트레이트로.
원투 쳐봐. 원투 먼저 쳐봐. 들어가. 가드만 신경 쓰면 갑자기 맞받아 쳐.
네, 패링하면서
에이!
뒤로 빠지지 마.
거리 보고 있죠.
계속해. 어, 체력 쏟아부어.
빠지면 안 돼, 상체.
아니다. 창두야 일 분 남았다. 일 분.
김창두 냉정합니다. 어, 킥은 또 맞았네요.
어이.
아,
데미지 있어, 데미지 있어. 아름이.
창두야 먼저 펀치 쳐.
아, 클린치로 모르는 김창두 냉정합니다.
일어나고 자, 쳐치다가 바디 치고 위로 올라가자.
손목 싸움 해야 돼, 손목 싸움.
네, 얼굴 바디 계속 주고받고 있죠.
자, 밑으로 너무 들어가자. 원래 잡아.
이호준은 불리합니다.
원래
손목 싸움해.
이러면 신장에서 불리하고 클린치도 우세하지 않기 때문에
떨어지지 마. 원래 잡아. 원래 내려가.
바로 짧게 더 올려야지.
빨리 나가야 돼요.
치다가 뒤로 치고.
이 곳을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어이 어퍼 뛰어. 에이 어퍼 세게. 니도 목 잡고 어퍼 세게.
같이 올려, 같이 올려.
상대방 손목 잡고 밀든가 해야 돼요.
어깨로 툭툭 쳐줘.
그쵸, 나왔죠.
그렇지, 박아놔, 박아놔,
다리 벌리고 다리
김창두가 조심해야 돼요.
박아놔, 박아놔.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니키 차줘.
붙어서 양훅을 칠 수도 있거든요.
자, 그 사이 팔라 해봐. 그 사이 팔 손 한번 또 풀어보자.
조심해야 됩니다.
어이, 어이.
다리 빼. 다리 빼.
머리로 상대 턱 박아. 머리로 상대 턱. 그렇지.
창두야 옆으로 빠지면서 나와.
민호님 어서 오시고요.
머리로 상대 턱.
돌아나와야 돼.
박찬수 선수님 어서 오십시오. 대영아 어서 오고.
이십 초 남았어.
이호준 선수 마지막 삼 라운드입니다.
이십 초 남았다. 이십 초.
짧게 쳐.
집중해 주십시오.
원배우 짧게.
십오 초.
원배우 짧게.
십오 초 남았다고. 안 돼, 가 쳐, 쳐.
과연 태클 방어 후 나와서 태클 방어하나요?
돌려. 짧게 쳐. 짧게.
십 초.
펀치!
어이, 어이.
연타전!
십 초 안타. 계속 쳐, 계속 쳐.
양훅!
짧게 쳐, 짧게. 짧게 쳐.
계속 쳐. 에이, 에이.
마지막 삼 라운드까지 경기가 끝났습니다. 와, 이거는 누가 이긴 거지? 김창두 선수가 조금 더 포지, 어, 포인트적으로는 좀 유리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 aggressive가 있기 때문에 일단 클린치로 계속 수시로 몰기도 했거든요. 김창두 선수도 aggressive가 아주 애매하네요. 누가 이길지 기대됩니다. 아, 백준서 선수님, 아, 아쉬웠어요. 초반에 좋았는데 잘했어요. 이 대 일. 와! 와! 저는 사실 저는 이호준 선수를 좋아하지만 사실 조금은 김창두 선수가 이길 수도 있겠다 싶긴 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래도 어, 심판분들의 판정 냉정한 거니까 저보다 전문가분들이 더 잘 알겠죠. 이호준 선수님 일 년 만에 복귀전이네. 또, 어, 이 연패였어요. 어, 오랜만에 승리 축하드립니다. 어, 김정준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일단 승자 인터뷰해요. 멋있었습니다. 끈적끈적 그라운드 좋았습니다. 수상, 수상은 또 김민건 대표님께서 시상 해주시겠습니다. 시상.
가운데 여기.
와, 무통.
약간 왼쪽, 약간 왼쪽, 더 왼쪽.
통증을 느끼지 않는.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냉수 마찰로 트레이닝.
네, 정면.
<laughs>
힘들어요?
경기 없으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실 연락해서 한번 연락드려보는 게 어떠냐 했었는데 어, 조금은 뿌듯하네요.